한 판만 닦았어요, 지금. 안녕하세요, 레텍코리아 대표 이정범입니다. 오늘은 크라이슬러 삼백 씨 차량이 입고되었는데요. 시트 side bolster, 그리고 타고 내리는 부분이죠. 이 부분이랑 도어 트림 하단 부분에 스크래치가 나는데 오늘 이 복원하는 모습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어, 먼저 복원하기 전에 제일 중요한 게 이제 세척이니까요. 세척부터 먼저 해야죠. 얘들 자세히 보시면 이 모든 플라스틱이나 가죽은 다 엠보가 있거든요. 문형이 있어요. 그 요 엠보 사이에 낀 때를 빼려고 이 솔을 쓰는 겁니다. 그냥 일반적으로 닦게 되면 이 엠보 사이사이의 때들이 안 지워져요. 안 날아가요, 얘들이. 그래서 솔로 살살 이렇게 밀어줘야 됩니다. 이 문형 안에 때가 많이 껴서 때를 뺄 때는 확실한 방법은 이 솔로 이렇게 긁어내주면서 빼내주는 게 제일 좋습니다. 이렇게 세척을 하시다가 손이 안 닿는 부분들은, 이런 좀 표면이 약한 플라스틱들은 이렇게 디테일링 붓을 구매하셔서 이렇게 세척해 주시면 됩니다. 이 제일 많이 닿는 부분이죠. 도어 트림 하단 부분을 세척할 거예요. 여기도 기스가 제일 많이 나는 부분인데 기스가 뭐 많이 없네. 근데 어 지금 도어 트림이랑 스테프 부분은 이제 끝났고요. 자, 여기 side bolster 부분, 요, 여기가 날개 부분이거든요. 이 부분이 이제 여기 상처가 났다고 해서 여기만 뭐 세척하고 복원할 게 아니라 이제 색깔을 맞추기 위해서 이 전체를 이제 세척을 해야 되거든요. 어, 그래서 이제 전체적인 세척을 먼저 한번 해보겠습니다.
그리고 이제 시, 시트 세척을 할 때는 막 이렇게 다 하는 게 아니라 한 판씩, 한 판, 두 판, 세 판, 네 판 이런 식으로 세척해 주는 게 좀 효과적이에요. 잠깐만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. 자, 요 시트 한 판을 닦은 부분이에요. 엄청 더럽죠? 보통 일반, 일반인들은 세, 시트 세척을 할 때 이렇게 뿌려요. 이렇게 뿌리고 막 이렇게 닦거든. 근데 그렇게 하게 되면 이, 이 액체가 이 안에 스며들면서 이염이 되거나 뭐 쥐오줌 현상 같은 게 일어날 수도 있어요. 이렇게 직접적으로 분사하는 거는 제일 위험한 방법이에요.
지금까지 이 세척을 하시면서 가장 더러웠던 차 기억나시는 거 있으세요?
네. 아, 그게 한두 대가 아니어가지고. 두피 기름이 너무 많이 박혀 있어서 세척을 하다 보면 이제 얘, 이 기존의 가죽 염색이 이렇게 같이 빠지는 경우가 있더라고요. 그래서 뭐 새로 뭐 도색했죠 뭐. <laughs> 다 빼놓, 다 빼고 나서 그런 적은 한번 있었어요. 자, 이 부분 깨끗한 부분으로 한번 닦아 볼게요. 한 판만 닦았어요 지금. 자, 이제 세척은 끝났고요. 이제 조색으로 한번 넘어가 보겠습니다.